딴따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제가 드디어 10만이 되었습니다. 모두들 구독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알찬 콘텐츠, 좋은 로블록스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상황극도 많이 찍을게요. 그리고 오늘의 영상은 바로바로 Q&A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10만 기념이라고요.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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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그러면 첫 번째 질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슝! 첫 번째 질문이 그런 겁니까, 여러분? 그렇게 궁금합니까? 제 나이는 20살이고 싶은 29입니다. <laughs> 저번에 댓글 보니까 누가 댓글로 우리 엄마랑 나이가 똑같아 라는 댓글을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 근데 여러분, 네, 마인크래프트 할 거예요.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요. 원래 제 유튜브의 구독자 절반 이상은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로블록스로 유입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본질은 <laughs> 마인크래프트라서 버릴 순 없습니다, 여러분. 근데 티셔츠에는 로블록스라고 적혀 있는 것 같네. 마인크래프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금 스포를 하자면 건축이 진짜 유명하신 분들이 만들어주시고 계시고 정말 퀄리티 좋게 만들어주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어떤 컨텐츠냐면 제가 로블록스 입양하세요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입양하세요랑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합쳤습니다. <laughs> 합쳤어요. 뻑큐 아닙니다. <laughs> 합쳤습니다. 네, 그래서 야생 입양하세요 같아요. 건축 같은 거는 따로 하진 않을 것 같고요. 아마도 아무래도 야생에서 이제 뭔가를 해서 돈을 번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짜 마인크래프트 펫을 사는 느낌. 약간 입양하세요랑 마인크래프트를 적절하게 섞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지 맵만 입양하세요라고 해야 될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혈액형이 어떻게 되냐고요? 저 AB형입니다. 헤드폰이랑 마이크 어떤 거 쓰세요? 오, 저의 방송 장비에 대해서 궁금하시군요. 실제로 헤드폰은 이 모델이 쓴 거랑 똑같은 헤드폰을 착용 중이고요. 마이크는 쭉 이거 사용 중입니다. 오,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clears throat> 왜 안 생기냐면 본업도 너무 바쁘고 유튜브도 해야 되고 하니까 저기 있지 않을까요? 아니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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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요, 여기? 모르겠네요. 아, 이거요? 이거는 여러분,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하지? 이 모델을 만드는 방법, 이 모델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가요? 이 모델은 여러분 쓸 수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저예요. <laughs> 제 자체를 만든 거라서 똑같은 모델을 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이런 식으로 이쁜 아바타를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게 궁금하다 하시는 분은 한번 유튜브에다가 버추얼이라고 검색해보세요. 원본 베이스 쿄코, 머리 따로, 또 이거 이어 따로, 의상 따로 다 제작자분이 다 외국분이십니다. 그래서 외국분들한테 다 허락받고 제 아바타를 이렇게 완성시킨 거고요. 영상마다 목소리가 다른데 어떤 게 진짜 목소리냐고요? 이거 아닌가? 이게 제 원래 목소리. 아마도. <laughs> 아마도. 제가 직접 할 때가 거의 한 비중이 한 80%에서 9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이제 너무 급할 때는 다른 분들한테 이제 맡기죠. 아시는 분들한테 보통 맡기는 편이고, 정말 급할 때만 맡기고, 평소에는 제가 새벽 밤을 새서라도 한 새벽 2시쯤, 3시쯤에 자거든요. 3시쯤, 2시쯤에 자서, 두세 시쯤에 자서 아침 일찍 일어납니다. 그런 생활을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어요. 어떤 거 사용하냐면 저는 한 가지만 사용합니다. 지금은 어도비 프리미어 쓰고 있습니다. 몇 년 했냐? 일단 마인크래프트는 진짜 오래 했고요. 로블록스는 제가 첫 영상 올렸을 때쯤에, 로블록스 첫 영상 올렸을 때쯤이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로블록스를 시작할 때쯤이니까 한 1년 정도 됐겠네요.
Nope.
애칭은 원래 존재했어요, 여러분. 단꼬라고 단미호의 꼬리 라는 <laughs> 뜻이었는데 없어졌죠. <laughs> 만약에 20만이 가게 된다면 그때 애칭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원래 단지였습니다. 로블록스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단지였나? 단미호 아니었나? 어쨌든 단미호였다가 단지가 되고 단지에서 단미호가 다시 되었습니다. 왜냐면은 이유는 사실 다 유튜브에 영상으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딱히 말씀드릴 건 없고 단지랑 단미호가 같은 사람이다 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질문이 좀 많았죠, 여러분. 아쉽게도 저희는 <laughs> 네, 그냥 아는 누나, 아는 동생 사이입니다. 네. 네. <laughs> 시작하게 된 계기. 맨 처음 했던 거는 10년 전이에요.
<laughs> 2009년이고요. 2010년인가 2009년에 첫 영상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는 이제 유튜브가 별로 안 유명했을 때, 안 유행했을 때고 아무도 유튜브를 신경 안 썼을 때인데 제가 그때 영상 만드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때 유튜브를 만들어서 이런 거 저런 거 업로드를 했었는데 새로 계정을 만든 게 지금의 단미호 유튜브고요. 지금의 단미호 유튜브는 언제 처음 했더라? 어쨌든 거의 잉여맨님 고멤이 들어가면서, 고멤 들어가기 전에 네, 시작했던 것 같고, 고멤 신청하고 나서 같이 합시다 이런 소리를 듣기 전에 만들어서 먼저 유튜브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부터 첫 영상부터 아마 상황극이었을 텐데 지금은 아마 삭제됐을 수도 있어요. 삭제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첫 영상이 삭제된 것 같은데 첫 영상은 상황극이었고 저는 지금 결론적으로 지금 4년이 넘는 <laughs> 시간 동안 네, <laughs> 상황극만 하고 있습니다. 상황극 안 해본 주제가 없을 정도로 많이 했죠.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원래 영상을 편집하는 걸 좋아했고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다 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 Q&A고요. <laughs> 질문이 훨씬 더 많았는데 모든 질문에 답변을 해드리면 제 목 성대가 후구덩 떨어져 버릴 것 같아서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만 구독자 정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영상 열심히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